이거 우리 언니들 다 해야겠는데? 언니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잠깐 뭐야 이거? 자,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앞에 이렇게 레터링 포인트 들어가 있고 어깨 퍼프 살짝 있어요. 바지 보시면 바지 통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완전 치마 바지. 바지 통 너무 좋고 이렇게 여리한 세트예요. 여리한 세트. 그리고 백말 컬러가 제일 밝아서 제가 이걸로 피팅을 했는데 안에 블랙 바이 컬러 입어도 비침이 거의 없다는 점. 야, 이거 예쁘다. 이거 예뻐요. 바지 기장도 많이 짧지 않고 보시면은 상의 밑단에 허리에 시보리 딱 잡혀있어서 라인감이 오히려 사람 얄쌍해 보이거든요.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가단이 55, 총기장이 56이에요. 허리 단면이 31부터 55까지, 총기장이 46 나옵니다. 컬러 어떻게 입냐면 제가 입은 게 백멜, 요게 블랙 언니들. 요게 블랙이고 요 아이가 그레이. 얘는 면사예요, 면사. 면사고 얘는 오히려 상의 때문에 정77까지만 추천. 하의로 따지면은 2X 라지까지 다 되세요. 근데 상의가 가단 55여서 정77까지만 추천드리고 얘 금액 좋거든요, 언니들. 이거는 다 입었으면 좋겠다. 너무 괜찮다. 16,900원이세요. 세트가 16,900원. 네. 이건 정말 이건 꼭 하십시오. 금액도 좋고 핏 너무 예쁘고 하의 언니들 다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핏을 입으면 상체가 얄쌍해 보여서 하체가 더 안 뚱뚱해 보이거든.